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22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22절 한 절 말씀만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아멘. 요즘 저는 아마 제 70 조금 넘은 평생에 제일 행복한 때를 지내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별히 요즘 제가 행복해하는 까닭이 있습니다. 그것은 뭔가 하면 10년 만에 여섯째 손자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손주가 다섯이었는데 여섯째가 지금 한 5달 전에 태어났습니다. 둘째 아이가 좀 결혼이 늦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도 좀 늦게 생겼습니다. 아이가 잘 들어서질 않아서 우리 아들 며느리가 시험관 시술을 7차례인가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성공하지를 못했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좀 하나님 앞에 좀 짜증을 냈던 것 같아요. 하나님 그냥 좀 주세요. 우리 며느리 힘들어요. 그냥 좀 주세요. 시험관으로 말고 그냥 자연 임신하게 해주세요 라고 떼를 썼었는데 진짜 7번 실패하고 8번째 준비하려고 하는 중에 자연 임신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분만도 수술하지 않고 자연 분만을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laughs> 큰 복을 받았습니다. 요즘 한 5달 됐는데요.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습니다. 참새 방앗간입니다. 저희 집에서 멀지 않기 때문에 <laughs> 우리 며느리 좀 힘들어할까 봐 좀 걱정도 되는데 시도 때도 없이 다니고, 그 아이를 이제 5달 된 아기를 품에 안고 있을 때 와, 이대로 죽으면 좋겠다 싶을 만큼 참 행복합니다. 말도 못하게 행복합니다. 아내와 45년을 살았습니다. 힘든 때도 있었습니다. 참 힘든 때도 있었어요. 이게 참 부끄러운 얘기인데 아내가 저하고 안 살고 싶어 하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때 참 힘들고 어렵더라고요. 근데 요즘 늙음하게 우리 사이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요즘 사이가 아마 결혼하고 45년 중에 제일 좋은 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지 모릅니다.
이제 아이들 셋이 다 결혼하여 이제 자녀들 낳고 사는데 결혼한 아이들과 사이가 우리 꽤 괜찮습니다. 다툼이나 갈등이나 불편함이 없습니다. 가족관계뿐만 아니라 요즘 생각하니까 제가 인간관계 때문에 불편한 사람이 좀 거의 하나도 없습니다. 사실은 목회하고 이럴 때는 불편한 관계들이 있었거든요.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되면 그게 참 사람을 힘들게 하더라고요. 다투고 분쟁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이런 일이 있을 때 사는 게 마치 지옥 같았는데 요즘 보니까 저한테 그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 내 인생에 전성기를 산다. 가장 평화롭고 가장 행복한 때를 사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사랑하고 사랑받을 때보다 행복한 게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랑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사랑이 뭐 그렇게 어려워하는지 모르지만 사랑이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아닐까요? 죽자 살자 연애하여 사는 부부도 싸우고 다투고 미워하고 힘들어하며 사네 안 사네 하면서 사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자식을 위하여 죽을 수도 있는 부모들이 자식하고 사이가 좋지 않아서 불행한 가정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사랑할 줄 몰라서입니다. 사랑하려고 하는 마음은 있는데 사랑이 이렇게 참 쉽지를 않습니다. 사랑하면 행복할 텐데, 사랑하면 갈등, 미움, 시기, 다툼 없고 평안할 텐데, 근데 그 사랑이 만만치 않습니다. 왜 이렇게 사랑이 힘든가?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는 가장 근본이 뭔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랑을 방해하는 가장 큰 원인을 저는 욕심이라고 보았습니다. 욕심을 부리니까 다툼이 생기거든요. 내 거야, 내 거야, 내가 먼저야, 내가 먼저야. 그러니까 다툼이 생기고 뺏기면 시기하고 미워하고 또 빼들어 오려고 전쟁하고, 그래서 욕심이 우리의 삶에서 사랑을, 행복을, 평안을 빼앗아가는 주범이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욕심은 또 어디서 오나 생각해 봤어요. 그랬더니 욕심은 배고픔에서 옵니다. 배고프지 않으면 욕심이 안 생기거든요. 배가 부른데 무슨 욕심을 내겠습니까? 근데 욕심은 배고픔에서 오는데 또 그 배고픔은 어디서 오나를 생각해 보니까요, 우리의 가치관이 잘못돼서 그럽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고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우리는 우리의 삶을 만족하게 하기 위해서 무진 노력합니다. 공부하고 돈 벌고 직장생활하고 이렇게 치열하게 삽니다. 그런데 가치관이 잘못돼서 신기루를 오아시스인 줄 알고 가다 보니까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마셔도 시원하지 않고, 너희는 어찌하여 양식하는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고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그러니 헛된 것을 위하여 욕심부리고 사니까 늘 먹어도 먹어도 배고프고 목마르고, 그러니 다툼과 시기와 분쟁이 그치지를 않습니다. 사랑하며 살려면, 그런 천국의 축복을 누리고 살려면 진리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우리 22절이죠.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진리를 순종함으로 영혼이 깨끗해졌고, 영혼이 깨끗해지니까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런 것이에요. 여러분, 이걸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 생각했어요. 여러분, 진리 순종은 의입니다. 의를 행하는 것이에요. 진리를 순종하여 사는 일은 의를 행하는 것이에요. 근데 의를 행하면 받는 축복이 뭔지 아세요? 배부름이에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배부를 것이며, 여러분, 의가 우리를 배부르게 합니다. 만족하게 합니다. 만족하고 배부르면 욕심이 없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깨달으면 세상에 욕심 부리던 자랑이 배설물처럼 여겨져서 더 이상 욕심을 부리지 않게 되니까 미움과 시기와 다툼과 분쟁이 없어지고 평화, 사랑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순종함으로 영혼이 깨끗해지고 욕심이 없어지고 영혼이 깨끗해짐으로 말미암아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하는 길에 이르게 되었다. 이게 오늘 베드로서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날기새를 통하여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듣는 사람들입니다. 듣기만 하지 말고 순종하면 여러분, 그것이 의가 되고 그 의가 우리의 삶을 배부르게 할 것입니다. 그 의 때문에 우리의 삶이 배부르게 되면 세상에 하찮은 것들에 대한 욕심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시기와 미움과 다툼이 없어져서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초대교인들이 오순절날 성령으로 거듭났습니다. 이제 내일도 그 얘기를 조금 하게 될 텐데요. 성령으로 거듭나고 보니까 그 전에 욕심 부리던 것이 무가치해 보였습니다. 이게 거듭남입니다. 가치관이 바뀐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보인 거예요. 성령으로 거듭났더니 하나님 나라가 보여요. 하나님 나라가 보이니까 여러분 세상의 것들이 하찮아졌어요. 그러니까 욕심이 없어지니까 야, 네 거 내 거가 어딨냐, 우리 필요한 대로 같이 나누어 쓰자 해서 유무상통하는 그런 기가 막힌 공동체를 이룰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랬더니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죠. 사람들이 다 부러워할 만큼의 천국이 임했어요. 환경은 좋지 않았어요. 카타콤에 살고 숨어서 살고 잡히면 핍박당하고 고난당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 없는 세상 사람들 눈에 보기에도 아, 저긴 천국이야. 저기가 천국이야. 사람은 저렇게 살아야 돼. 저렇게 살면 얼마나 행복할까. 그래서 날마다 구원 얻는 사람들이 늘어났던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날개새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듣는 것은 축복이에요. 듣기만 하지 말고 순종하면 여러분 복받아요. 진리를 사랑하고 진리를 순종하게 되면 영혼이 깨끗해져요. 왜요? 보다 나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깨닫게 되니까 세상에 대한 욕심이 줄어들어서 깨끗해지는 거예요. 영혼이 맑고 깨끗해지니까 거짓 없이 형제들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것이에요. 진리를 사랑하고 진리를 순종하고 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사는 삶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축복은 욕심을 없이 하여 형제를 사랑하고 그리하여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샬롬, 평화를 누리고 사는 것인데, 오늘 주시는 말씀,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우리가 순종해야 되겠죠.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이 하여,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바라보니까 영혼이 깨끗해져서 욕심, 미움, 시기, 다툼이 없어져 형제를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하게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때문에 영혼이 깨끗해져서 사람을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자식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살아서 이 땅에서도 천국의 축복 누리고 사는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식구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사랑받을 때 참 행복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사랑할 줄을 모릅니다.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는 가장 큰 이유는 욕심 때문입니다. 욕심 때문에 시기, 분쟁, 다툼, 원망이 생겨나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지옥으로 만듭니다. 진리를 사랑하고 진리를 순종하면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이 생겨서 세상에 대한 욕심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그랬고 초대교회 교인들이 그러했습니다. 영혼이 깨끗하여 세상 욕심을 버리게 되니 거짓 없이 형제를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겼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들에게 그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진리를 순종하여 깨끗한 영혼을 갖게 하시고 욕심 없는 마음 때문에 거짓 없이 형제를, 이웃을, 남편을, 아내를, 자식을, 부모를, 형제를 사랑하며 살아 이 땅에서도 천국의 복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진리를 순종해서 깨끗한 영혼을 가지고 세상에 대한 욕심을 버림으로 시기와 다툼과 원망과 분쟁을 없이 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여 이 땅에서도 천국의 복 누리는 우리 날기새 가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